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세요. 간니닌니입니다. 왕초보 간니 스케이트 타기 도전! 역시 한겨울철 스케이트를 빼놓을 순 없죠. 아, 힐리스 탈 때는 자신감이 있는데 왜 이리 인라인이나 스케이트를 타면 강이 콩알만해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오늘 용기를 내서 잘 타볼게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균형을 잘 못 잡아서 처음에는 스케이트 보조기를 잡고 탔어요. 엉금엉금 조심조심. 어, 점점 속도가 붙는 것 같나요? 주변을 둘러보는 여유도 좀 생겼어요. 오, 이거, 이거 좀 되는데요? 이번 단계는 보조기에서 살짝 손을 떼고 밀면서 가보기로 했어요. 여러분, 돼요, 돼! 엄마야, 너무 기뻐요. 그래도 살짝 쿵! 다시 보조기 잡고 자신감 획득. 슥슥 마음은 김연아 언니처럼 훨훨 날고 있어요. 처음 탈 때보단 속도감도 그렇고 안정감에서도 조금 늘긴 했죠? 느낌적으로다가. 옆에서 닌니가 로봇을 타고 있네요. 오잉, 닌니가 엄청 신기하네요. 우리 닌니도 얼른 커서 언니랑 같이 스케이트 타자.
응, 언니. 그 전에 내가 적들을 물리쳐줄게. 다다다다다다. 내 총을 받아라. 다다다다다다.
닌니야, 뭐하니? 로봇 몸에서 불이 반짝반짝 빛나네요. 멋진 로봇. 다음엔 내가 타고 말겠다.
우선 오늘은 스케이트에 집중! 바람의 속도로 샥샥! 속도 많이 빨라졌죠? 이번 단계는 보조기를 밀어넣고 얼른 가서 보조기를 잡는 걸로 연습해보았어요. 오, 이거 연습하니까 조금 되네요. 자신감도 조금 생기고요. 아, 뿌듯해요, 뿌듯. 역시 뭐든지 겁만 안 내면 될 것 같아요. 겁먹으면 그 어떤 것도 잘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손으로 돌리는 자전거. 싱싱싱. 스케이트도 재밌지만 옆에서 썰매 타는 것도 엄청 재밌네요. 아무튼 우리 언니 화이팅!
유후! 이번엔 마지막 단계. 보조기 없이 그냥 도전! 저 보이시죠? 대박! 엉금엉금 기어가던 저 간니가 이렇게 타게 되었어요. 아직은 완벽하지도 않고 속도감도 빠르진 않지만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 보조기 없이 탈 수 있다니 꿈만 같네요. 아마도 힐리스를 타기 시작하면서 스케이트도 빨리 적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법 폼이 괜찮죠? 닌니야 언니들 봐봐.
영차, 영차, 간니 언니 기다려.
여러분, 평상시에 스케이트를 잘 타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저처럼 스케이트 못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제가 스케이트를 단계별로 연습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한번 연습해보시면 어떨까요? 일 단계, 보조기를 꼭 잡고 천천히 타본다.
이 단계, 보조기구에서 살짝 손을 떼보면서 시도해본다. 삼 단계, 보조기구를 멀찍이 밀면서 다시 보조기구를 잡아보는 연습을 한다. 마지막 사 단계, 용기를 갖고 보조기구 없이 그대로 타본다. 스케이트를 이제 스스로 탈 수 있어서 아마 앞으로 인라인에 다시 도전해봐도 될 것 같아요. 우리 닌니 썰매가 재밌나봐요. 요리조리 왔다리 갔다리 싱싱 날아다니네요. 여러분도 겨울방학 동안 스케이트 꼭 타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